자, 오늘은 모든 운전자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할 내용인데요. 일단 이 유명한 사고 영상부터 보시죠. 고속도로 한가운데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앞쪽에 사고가 났다고 급하게 알려주는 것 같은데요. 근데 충격적인 건 지금부터입니다. 갑자기 옆쪽으로 뛰기 시작하는데요. 왜냐면 뒤따라오던 차들이 멈추지 못하고 그대로 갖다 박기 때문입니다. 결국 원주에서 벌어진 이 블랙아이스 사고로 차량 이십여 대가 연쇄 추돌했는데요. 와, 근데 이분은 정말 큰일 날 뻔. 다른 각도에서 보면 더 소름 돋습니다. 이쯤에서 사고를 인식하고 멈추려고 하지만 이미 늦었죠. 한 바퀴를 돌아서 간신히 멈춥니다. 지금처럼 일 차 사고 후 벌어지는 이 차 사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이건 고속도로 사고의 사망률인데요. 여기 작은 게 일반 사고의 치사율이고 이 빨간색이 이 차 사고인데 치사율이 무려 육십 퍼센트죠. 일반 사고보다 무려 대여섯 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각 기관들에서 기를 쓰고 이 차 사고를 예방하려고 하는 게 바로 이것 때문이죠. 났다 하면 진짜 연쇄적으로 대참사가 벌어지죠. 그래서 비교적 최근에 도입된 게 바로 이겁니다. 갑자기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경찰차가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서행하는데요. 이런 걸 바로 트래픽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사고 지점에서 서행하면서 일부러 교통체증을 유발하는 건데요. 심지어 이때 경찰차를 추월하거나 지시를 어기면 신호위반으로 육만 원의 범칙금도 부과됩니다. 사실 이게 독일 같은 자동차 선진국에서는 예전부터 시행해온 건데요. 그래서 지금처럼 경찰차가 갑자기 조금이라도 서행하면 알아서 이렇게 비상등을 켜면서 서행하는 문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보시다시피 단 한 대의 차도 추월하지 않죠. 반면 우리나라는 비교적 최근인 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 트래픽 브레이크가 도입됐는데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아직 인지도가 낮아서 이렇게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고 추월하는 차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심지어 경찰이 졸음운전하는 걸로 아는 분도 있고요. 이런 경찰은 누가 단속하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어요. 오늘은 트래픽 브레이크를 짧게 알아봤는데요. 범칙금도 범칙금이지만 이건 우리 생명과 직결된 거라 모든 운전자분들이 꼭 협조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